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오늘은 영화, 그 중에서도 자유파 사이에서 핫하게 뜨고 있는 다큐멘터리 영화 우리는 공산당이 싫어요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영화의 강렬한 이미지를 풍기는 포스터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광복 이후 지금 2020년까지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근대사, 현대사의 흐름을 공산당과 자유민주주의의 갈등으로 풀어낸 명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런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후 이 나라를 지켜온 지난 80년 역사라고 하는 건 크게 봐서 세 차례의 전쟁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1차 전쟁이 뭐냐? 박헌영의 남로당, 그리고 김일성의 북로당에 맞서서 대한민국을 세우고 지키려고 했던 건국전쟁이 첫 번째였습니다. 2차 전쟁은 뭐냐? 바로 6.25입니다. 속으로 끓고 있던 1차 전쟁이 밖으로 빵 하고 열전으로 터져 나온 것이 2차 전쟁입니다. 당시 우리는 미군 덕분에 다 죽어가다가 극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서 지금 우리는 문재인, 이재명 일당, 그리고 이들 뒤에 있는 김정은이를 포함한 범좌파와 최후의 3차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우리는 공산당이 싫어요. 약칭으로 우공실이라고 합니다. 우공실의 런닝타임이 무려 2시간하고 40분이나 됩니다. 굵은 줄기는 그렇게 흘러갑니다. 자, 제가 100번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짧은 예고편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소련에서 레닌 주도하에 일어난 피의 혁명. 공산주의 물결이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어머나, 이게 뭐야?
안 드려진다. 이건 말이 안 돼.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10번 다 제가 1등을 했어요. 출구조사에서도 1등을 했어요. 어디에서 졌나?
표준화 작업을 통해 분석하던 중 규칙성을 발견했는데.
Follow the Party가 뭔가 봤더니 영원 근당주, 영원히 당과 함께 달려라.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자, 그럼 이 영화의 흐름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목소리라는 판단을 하실 겁니다. 어디서 들어보셨죠? 어디서 이 얘기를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바로 전광훈 목사의 단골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이 영화의 시사회에서 이 영화를 관람했던 전광훈 목사는 벌써 1개월 전에 엄청 흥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화문에서 이 영화를 감독했던 금기백 감독을 모셔다가 토크쇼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당시 전광훈 목사는 자유우파 애국 세력을 향해서 이렇게 단언을 했습니다. 이 영화 한 편만 보면 모든 대한민국 내 좌빨들도 자유파로 전향을 할 것입니다 라고 단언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영화를 보고 감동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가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이 영화 보실래요? 안 보실래요? 안 보면 역적입니다. 뭐 이런 얘기까지 그런 분위기로 흘러갔습니다. 그만큼 이 영화가 전광훈 목사를 포함한 애국 진영의 시선으로 볼 때는 보석 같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가 흥행에 성공해야 대한민국이 보다 안전해진다. 그런 판단을 누구나 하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 광화문 당상에 올랐던 감독은 이렇게 단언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6년, 중고등학교 6년, 그리고 대학 4년간 합하면 모두 16년이나 됩니다. 16년 동안 받았던 좌빨 교육, 전교조 교육도 이 영화 2시간 반이면 깨어날 수 있다. 이거는 이 영화를 만든 분의 자부심이 섞인 발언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물어봐야 합니다. 그게 벌써 이 영화에 대한 홍보가 시작된 게 1개월 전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를 얼마나 관람했을까를 우리는 물어봐야 됩니다. 제 욕심으로는 100만 명 가까이는 봤다는 소문이 돌아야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최소한 10만 명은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까 전광훈 목사가 그렇게 흥분하는 걸 염두에 두자면 최소한 그렇게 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자마자 지금까지 겨우 7,700명이 본 게 전부입니다. 7월 10일 현재까지 7,700명이 본 게 전부입니다. 얼마라고요? 7만 명도 아닙니다. 70만 명은 더더욱 아닙니다. 이걸 저 혼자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 영화가 5월 초에 개봉을 했으니까 하루에 달랑 100명씩 정도 봤다는 얘기입니다. 당혹스럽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조금 과장을 하자면 개봉 한 달간 흥행에 대성공을 했다면 6월 3일 6.3 대선의 판도에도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흥행 대박과 거리가 먼 채 이렇게 조용히 흘러가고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뭐 홍보가 잘못됐다, 뭐 여러 가지 얘기 지적을 할 수 있지만 저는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여기까지가 자유우파의 실력이고 자유우파의 미천이라고 봅니다. 한마디로 말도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권토중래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실패하면 이렇게 의미 있고 멋진 자유파 다큐 영화가 개봉하는 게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영화를 둘러싼 진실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는 전광훈 목사가 제작 지원을 했거나 아니면 투자를 한 게 아닐까? 그래서 개봉했지 않았을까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영화를 보면 전 목사가 그동안 했던 현대사를 보는 철학과 너무도 흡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궁금증이 드는 거에 자연스러운데, 하지만 전혀 안 그렇습니다. 안 그렇습니다. 이 영화를 연출했던 금기백 감독은 코카콜라나 삼성전자 등 상업적 목적의 CF 동영상을 연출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야, 대한민국이 이게 정상적으로 가는 거냐 하는 답답함증에 이 영화를 만들기 시작을 했다 합니다. 그래서 영화도 아리랑 영화사라는 걸 만들어서 다큐 영화에 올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이 영화는 전광훈 목사하고 무관하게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달리 얘기하면 전광훈 목사가 얘기하는 현대사랑 거의 똑같은 시각을 가진 영화, 그런 문제의식을 가진 영화가 여기저기 나오고 있다는 건 충분히 의미 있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흥행입니다. 대박을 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의미가 없습니다. 영화는 보지 않으면 관객들에 의해서 마지막 완성되지 않으면 왜 만들었는 거냐 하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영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체제전쟁을 치르고 있고 뿌리는 남로당 박헌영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등등의 전광훈 목사의 현대사를 보는 시각에 금기백 감독이 크게 공감을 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영감을 받아서 이런 영화가 나온 거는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가 100만 명 관람까지 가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자유우파의 자부심입니다. 왜 못 되는 겁니까? 1년 전에 개봉했던 다큐 영화 건국전쟁의 관객도 얼마였던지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117만이었습니다. 그거는 극영화, 장편 극영화로 치면 1000만 명에 해당되는 숫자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김덕영 감독이 만들었던 건국전쟁의 흥행 성공 이후 자유우파 영화가 바턴 체인지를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그 건국전쟁이 반짝 힌트한 게 전부입니다. 좌빨과의 문화전쟁에서 자유우파의 힘이 굉장히 딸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얼마 전에 개봉했던 하버우만의 약속은 관객 수가 달랑 2만 7천 명이 전부였습니다. 3만 명을 넘지 못하고 영화관에서 개봉을 안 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안타깝습니다. 30만도 아닙니다. 달랑 3만. 백선엽 장군을 그렸던 영화 승리의 시작은 이거보다 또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4천 명밖에 안 봤습니다. 바로 이게 자유파의 실력인지도 모른다는 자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자유파 영화는 장편 극영화를 포함해서 포화 속으로 건국전쟁 등 다섯 손가락에 꼽힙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나머지는 100% 좌빨 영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제는 이 영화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우리가 근현대사를 보는 시각을 균형 잡게 가져야 될 때가 됐습니다. 전국적 조직을 가진 자유마을은 뭐 하려고 있습니까? 이 영화를 보기 운동이 폭발적으로 벌어지고 그때 자유마을이 정말 제대로 큰일을 했다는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자유마을의 힘을 과시하기 딱 좋은 게 지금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제가 약속을 하게 하겠습니다. 한 이틀 뒤에 이 영화를 연출했던 금기백 감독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그분이 호남 출신이라는 것도 그 자리에서 밝힐 겁니다. 호남 출신 자유우파가 한번 생각이 바뀌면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의 눈과 귀로 확인할 수 있는 대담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공산당이 싫어요. 우공시를 많이 보는 게 바로 애국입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마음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